삼 다시 이 새로운 행성. 전능하신 아버지 하느님께서는 전체 우주를 그 사이에 있는 온 우주들 뿐만 아니라 별들, 행성들, 그리고 지구를 창조하셨다. 하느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셨다. 지구가 인간을 위해 창조되었음을 왜 깨닫지 못하느냐? 다른 어느 행성에도 인간이 거주할 수가 없다. 성부 하느님, 무시무시한 거짓말들이 사탄의 주술과 뉴에이지 교의들에 의해서 저질러지고 있다. 화려한 신기루로 표현된 거짓말들에 의해서 유혹당한 내 불쌍한 자녀들은 새로운 행성을 믿고 있다. 그들은 상이한 종류의 낙원을 약속받고 있다. 하지만 그것은 존재하지 않는다. 불쌍한 많은 영혼들은 그들이 천상 아버지이신 하느님의 존재를 부인할 때 그들이 무엇을 하고 있는지를 이해하지 못한다. 그들의 마음은 모든 것이 육안으로 보이는 것에 바탕을 둔 인간적 논리에 의해서 좌우되고 있다. 그들은 지구는 단순히 하나의 행성이라는 사실을, 그리고 지구는 하느님께서 당신의 자녀들을 위해서 창조하셨다는 것을 이해하지 못한다. 지구는 다만 임시적인 장소일 뿐이다. 새 낙원이 그들의 참된 유산이다. 하느님께서는 지구를 그분의 자녀들을 위해 창조하셨으며 지구는 우주에서 유일하게 생명체가 살고 있는 곳이다. 과학자들은 인간이 지구를 떠나 다른 행성에서도 생명을 유지할 수 있다고 허위로 주장할 것이다. 그들은 인간이 하느님에 의해 창조되었다는 관념을 깨뜨려 버리기 위해 인간의 위대함과 지능 그리고 과학의 발전을 선포할 것이다. 우주나 인류의 창조를 설명할 수 있는 인간은 아무도 없다. 성부 하느님, 인간 지성에 대한 과장된 존경심은 원수에 의해서 내 자녀들의 영혼들 안에 강제된 유혹이다. 그토록 많은 타락한 천사들이 인간의 지성은 결점이 없다고 인류를 설득시킨다. 창조의 신성한 법칙을 안다고 인류가 믿을 때 혹은 자기 자신을 설득시킬 때 인간은 거짓의 함정에 빠져버린다. 그들이 얼마나 노력하든 상관없이 내가 우주나 인류를 창조한 방법을 설명할 수 있는 인간은 아무도 없다. 왜냐하면 그것은 불가능하기 때문이다.